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중국어 독학 첫걸음 맛중독과 함께하는 수인쌤입니다. 여러분, 요즘 저는 자전거를 배우고 있어요. 사실 어렸을 때 배운 적이 있는데 다시 타려고 하니까 중심이 잘 잡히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어디서 들은 이야기인데 사람은 머리는 나빠서 머리로 배운 건 다 까먹어도 몸은 똑똑해서 몸으로 배운 건 잊어버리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지 않나요? 한자도 어떻게 썼는지 생각이 안 나다가 막상 쓰려고 하면 손이 그 글자를 기억해서 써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된 걸까요? 어렸을 때는 분명히 롤러스케이트도 엄청 잘 탔었는데 지금은 스케이트를 신고 서 있을 수도 없어요. 참 신기하죠? 오늘은 의구심으로 가득한 저와 함께 맛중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현지 회화. 오늘 배우실 부분은 책 214페이지 214页에 나와 있는 17과의 현지 회화 내용이에요. 오늘은 해나와 에디라는 친구의 대화 내용인데요. 해나와 에디 앞에 자전거 부대가 지나가고 있는 장면이래요. 저도 그 자전거 부대의 일원이고 싶은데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연습하면 금방 탈 수 있게 되겠죠? 그럼 우리는 해나의 이야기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这么多人，他们正在干什么呢？这么多人 하면 이렇게 많은 사람이라는 뜻이니까 사람이 정말 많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 문장이에요. 그리고 他们 그들은 正在干什么呢? 지금 뭐 하는 중이지 하고 현재 진행을 표현할 수 있는 正在를 사용해서 질문을 하고 있어요. 그러자 에디가 대답을 합니다. 他们正在骑行呢.骑行 하면 자전거를 타고 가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그래서 他们正在骑行呢 하면 그들은 지금 자전거를 타고 가는 중이지 라는 문장이 되는데요. 되게 1차원적인 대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해나가 자전거 타고 가는 걸 몰라서 물어본 건 아닐 텐데요. 그죠? 자, 아무튼 해나의 말을 이어서 들어볼게요. 我也喜欢骑自行车。
我也喜欢, 나도 좋아해. 骑自行车, 자전거 타는 것을. 해나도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은 你有什么爱好? 너는 어떤 취미가 있니? 라는 질문이 나와 있어요. 저는 취미가 맛있는 음식 먹는 건데 에디의 취미는 뭔지 한번 들어볼게요. 我的爱好是游泳。我的爱好, 나의 취미는 是游泳, 수영이야. 오, 에디는 수영을 잘하나 보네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잘하는 운동이 하나도 없어서 운동 잘하는 사람이 되게 부럽거든요. 특히 수영 잘하는 사람은 뭔가 좀 더 멋있죠? 아무튼 에디는 자신의 취미를 말하고 你会游泳吗? 하고 해나에게도 너는 수영을 할 줄 아니? 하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자 해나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我不会游泳. 나는 수영을 할 줄 몰라. 해나도 저랑 똑같네요. 그래도 해나는 자전거라도 잘 타니까 그나마 다행이네요. 저도 뭐든 잘하는 운동을 하나 만들어야겠어요. 여러분들도 건강을 위해서 자신에게 잘 맞는 운동 한 가지쯤은 배워두시는 게 좋겠죠? 그럼 우리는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을 다시 한번 차근차근 잘 들어보면서 한 문장씩 좀 더 자세하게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주의해서 들어주세요.
이렇게 사람이 많다니.
这么多人，
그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
他们正在干什么呢？
그들은 라이딩하고 있어.
他们正在骑行呢。
나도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는데.
我也喜欢骑自行车。
너는 무슨 취미가 있어?
你有什么爱好？
내 취미는 수영하는 거야.
我的爱好是游泳。
너 수영할 줄 알아?
你会游泳吗？
나는 수영할 줄 몰라.
我不会游泳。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여행지는 홍콩의 침사추이예요. 홍콩에 한 번이라도 여행을 다녀오신 적이 있는 분이라면 분명히 침사추이를 방문을 하셨을 거예요. 홍콩을 방문했는데 침사추이를 들리지 않고 오는 건 마치 팥 없는 붕어빵을 먹는 느낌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도 아직 안 가보신 분들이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침사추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침사추이는 홍콩의 번화가고요. 쇼핑의 아이콘이라고 불릴 만큼 쇼핑을 할 만한 곳이 굉장히 많아요. 마치 한국의 명동 같은 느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침사추이가 유명한 건 그것들 때문만은 아니고요. 바로 Symphony of Light가 펼쳐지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 홍콩 하면 야경인 거 아시죠? 상하이의 화이탄 야경도 너무 멋지지만 홍콩의 침사추이 야경도 만만치 않거든요. 침사추이 해안가에서 매일 저녁 8시부터 한 10분 동안 빛으로 된 교향악이 연주가 되는데요. 그게 바로 Symphony of Light예요. 그냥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멋진데 레이저 불빛들이 음악에 맞춰서 막 움직이니까 훨씬 더 멋진 광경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죠. 참, 그리고 홍콩 여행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마카오까지 다녀오시잖아요. 그런데 마카오로 이동할 때 거치셔야 하는 여객터미널이 바로 이 침사추이에 있기 때문에 숙소도 굉장히 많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맛있는 현지 회화 연습과 홍콩 침사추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는 또 여행병에 걸릴 것 같네요. 요즘 휴가철이라서 다들 여행 가시는 것 같던데 저는 아직 아무 데도 못 갔거든요. 저처럼 아직도 휴가 못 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우리 하루라도 시간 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곳에서 함께 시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그럼 저희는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에서 헤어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만날게요. 大家再见。